놀라운 건 손흥민 선수가 최근 5시즌 동안 넣었던 6골 가운데 안필드에서 넣은 골이 무려 4골입니다. 그리고 그 4골을 모두 최근 4경기에서 연속적으로 매 경기 한 골씩 안필드 원정 4경기 연속골을 기록 중이라는 거예요.
I wonder if Mickey van der Ven is ready to play. He of course has a big, big impact on that team. So yeah, it might change the quality we face tomorrow compared to the last time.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2021년 준우승 이후에 4년 만에 카라바오컵 결승행 노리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우승 한번 할 때가 되기는 <laughs> 됐는데 할 때가 됐다는 얘기를 벌써 몇 년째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토트넘 손흥민 선수의 첫 우승 트로피를 위해서라도 상당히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그런 대회인데요. 이번 대회 4번, 이 대회에서 4번을 우승을 한 토트넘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17년째 없어요. 2008년에 이영표 선수가 있을 당시에 이제 우승을 했던 게 마지막이니까 뭐 다들 이 정도의 정보는 이제 한국 축구 팬들은 다 알고 계시는, 예. 토트넘에 대한 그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이 국내 팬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그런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상대팀 리버풀의 슬롯 감독이 우려했던 반더벤의 리버풀전 출전 여부가 상당히 좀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워낙 좀 팀의 부상 이탈자가 좀 많은 상황이고 상대가 워낙 센 팀이니까 공격이 정말 강한 팀이니까. 그런데 불가능하다, 리버풀전 못 나온다 공식 발표가 됐습니다. 진짜 토트넘 수비는 로메로도 그렇습니다만 이 반더벤이 풀핏으로 경기에 나오느냐 마느냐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 팀이기 때문에 슬롯 감독 입장에서는 정말 한숨 놓을 수 있는 그런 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물론 토트넘이 로메로 반더벤 없는 상태에서 나름 어떻게든 꾸역꾸역 잘 버텨오고 뭐 성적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경기를 운영을 해왔는데 지금 드라구신까지 이탈한 상황에서 좀 상당히 좀 악재가 겹치고 있는 토트넘이고요. 토트넘의 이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한국 시간으로 이제 오늘 새벽에 기자회견을 갖고 반더벤이 안필드 원정 경기에 뛰지 않는다 이렇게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로메로는 당연히 못 뛰고요. 예. 반더벤이 이제 긴 부상 끝에 지난달 말일이죠. 유로파리그 엘프스보리전에 이제 선발 출전을 했었습니다. 45분을 뛰고 나갔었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반더벤이 아직 프리미어리그 수준의 경기 강도를 소화하기에는 무리다 이렇게 밝혔고요. 이 반더벤 본인도 몸 상태가 좀 좋지 않다고 얘기를 했다 그래요. 반더벤이 12월 8일에 첼시전에 이제 부상으로 이제 빠지고 나서 거의 두 달 만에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이제 복귀를 했었는데 아직 정상 컨디션이 아닌 상황이라는 게 참 토트넘한테는 올 시즌이 정말 험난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런 소식이 아닌가 싶고요. 보호 차원에서 올 시즌을 좀 길게 쓰기 위해서 좀 뺐다고 하니까 네, 어쨌든 리버풀전은 반더벤도 없는 상황에서 드라구신이 시즌 아웃이 된 상황에서 로메로가 들어오지 않은 상황에서 벤 데이비스, 아치그레이 조합으로 센터백 선발 라인업을 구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요. 한 달 전 홈에서 열렸던 1차전, 그때 이제 베리발의 골로 1대0 승리를 했었죠. 요때하고 비교를 해보면 선발 라인업에서 드라구신하고 솔랑키가 이제 빠지게 되고요. 그 뒤에 부상당한 선수들이죠. 그 당시에 교체로 나왔었던 베르너하고 존슨도 추가로 부상을 당해가지고 이탈한 상태입니다. 그때 메디슨도 경고 누적으로 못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이탈자에 또 추가가 되고요. 그 사이에 복귀를 해서 2차전에 좀 가세하지 않을까 기대가 됐었던 로메로, 반더벤, 우도기, 오도베르, 비카리오가 여전히 복귀를 못했기 때문에 토트넘은 1차전하고 비교를 해서도 좀 헬쓱해진 스쿼드로 2차전을 좀 안필드 원정을 가게 됩니다. 다행인 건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을 성공한 케빈 단소하고 마티스텔 출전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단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월 12일 이후로 경기를 안 뛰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선발로 내기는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물론 경험이 많은 선수니까 팀의 즉시 전력으로 보탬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마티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월 29일에 챔피언스리그 브라티슬라바전을 선발로 뛰었어요. 근데 이번 시즌에 좀 좋지 않습니다. 경기 출전 시간도 그렇고 선발 출전을 많이 안 했어요. 좀 그런 좀 걸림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공격수니까 교체로든 선발로든 출전은 무조건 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토트넘이 워낙 선수가 없어가지고 마이키 무어가 선발로 나올 정도니까. 예. 근데 지난 1년 동안에 필드골이 4골밖에 없고 올 시즌 뮌헨에서는 아예 뭐 필드골이든 뭐든 간에 골 자체가 없는 마티스텔이긴 한데 지금 상황 봐서는 출전 가능성이 꽤 높지 않나. 포스텍 감독이 같이 훈련을 해보고 뭐 경기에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기자회견 언급을 했으니까 네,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토트넘의 이번 리버풀과의 카라바오컵 2차전, 4강 2차전 선발 라인을 예상을 해보면은 손흥민, 히샬리송, 쿨루셉스키가 전방에 3톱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중원에는 베리발, 사르, 벤탄쿠르, 수비 쪽에는 스펜스, 벤 데이비스, 그레이, 포로 이런 순으로 왼쪽에서부터 쫙, 그리고 킨스키 골키퍼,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마티스텔하고 이제 단소의 선발 출전 여부가 좀 관심사인데 이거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공격진에서 이제 톱에 누굴 세울 건지도 저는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 히샬리송을 놓을지, 아니면은 안필드 원정에 특히 강한 손흥민 선수를 놓을지, 아니면은 뜻밖의 마티스텔을 쓸지, 예, 이게 좀 굉장히 좀 관심 가는 부분이고, 중원 조합에 뭐 베리발, 사르, 벤탄쿠르 저 예상했습니다만 비수마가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리버풀은 기존에 조 고메스가 부상으로 좀 빠져있는 상황에서 지난 주말 본머스전에 교체가 됐던 중간에 알렉산더 아놀드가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추가로 올렸습니다. 이 두 선수 확실히 못 나오고요. 뭐 그래도 토트넘에 비하면 가용 자원이 뭐 어마무시한 팀이니까, 그리고 이번이 또 안필드니까 중요한 선수가 빠지긴 하지만 리버풀 입장에서는 타격이 좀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지 않나 뭐 싶은 생각이 드는데, 다만 아놀드 위치가 오른쪽 백이잖아요. 손흥민 쪽이라 손흥민을 막아야 되는 위치니까 이게 토트넘한테는 호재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죠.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입장에서 보면 뭐 브래들리 선수가 그 자리에 나올 것 같은데 브래들리가 나와도 물론 쉬운 상대가 아니긴 합니다. 자, 공격 쪽에는 주말 경기에 이제 디아스가 제로투 선발로 나왔었거든요. 토트넘전은 디아스나 조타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선발보다는 주로 올 시즌에 이제 교체로 많이 나오고 있는 뭐 다르윈 누네스도 있고요. 양쪽에는 살라하고 학포가 선발이 유력하고, 사실 이 시합은 중원 싸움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토트넘 중원이 얼마나 잘 버텨줄지가 좀 관건이긴 합니다. 골키퍼 같은 경우는 이제 컵대회 때는 켈러를 주로 썼는데 지난 그 4강 1차전 때도 알리송을 낸 거 보면 확실히 좀 우승이 목전에 그 보일 때의 선수 기용이 강팀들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카라바오컵 같은 경우는 이번 2차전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알리송을 그대로 쓰지 않을까 싶고요. 예. 리버풀은 해가 바뀌면서 조금 주춤한 듯 보이긴 했지만 최근 흐름 어쨌든 좀 반전은 살짝 됐습니다. 토트넘이 유로파 또 프리미어리그 이렇게 2연승하면서 반전에 성공을 좀 한 것하고 비교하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리버풀은 유로파 에인트호번 원정 가가지고 뜻밖의 패배를 당했죠. 올 시즌에 경기력이 좋은 본머스 원정에서 승리를 하면서 분위기를 좀 바꿔놓고 왔기 때문에 네, 그래도 리버풀 치고는 좀 흔들리긴 했지만 그래도 네, 분위기를 좀 다잡은 상태로 이번 안필드 홈에서 토트넘을 기다리고 있고요. 다만 리버풀이 이제 2025년 들어서 무실점 경기가 좀 줄어든 게 눈에 띕니다. 9경기를 치렀는데 3경기만 무실점을 했고요. 그 중에 한 경기는 FA컵에서 만났던 4부 리그 팀 에크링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적인 부분에서 토트넘이 좀 <laughs> 기대할 여지가 좀 있지 않나. 그리고 지난번 만났을 때도 뭐 골 많이 먹고 지긴 했지만 리그에서 그만큼 또 골을 많이 넣기도 했었던 토트넘이니까요. 리버풀의 핵심은 단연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올 시즌에 진짜 엄청난 득점 행진하고 있습니다. 뭐 이변이 없는 한 득점왕 예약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을 정도로. 여기 보시면은 지난 주말 이제 본머스전인데요. 공격 전술에서 살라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그림이죠. 살라가 팀에서 패스 횟수가 두 번째로 많고요. 공격 쪽에 있는 선수가 패스 횟수 팀 내 상위권 기록하는 게 흔치 않습니다. 예. 그리고 볼의 방향 자체가 왼쪽은 로버트슨 쪽으로 많이 집중이 돼 있고 오른쪽은 살라 쪽으로 목적지가 결정이 돼서 올라오는 이런 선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부분을 아마 이번에는 토트넘 왼쪽 수비가 스펜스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지난번에 또 살라 잘 막았잖아요. 스펜스가 나와서 또 브렌트포드전에서는 음부에모도 잘 막았고 이렇게 리그 그 탑급 그 오른쪽 윙어들을 잘 막았으니까 이번에도 스펜스가 나와서 그 역할을 잘 해준다면 토트넘한테도 좀 빛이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스펜스 뒤에서 스펜스가 놓쳤을 때 버텨줘야 되는 벤 데이비스 활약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뭐 그래도 네, 냉정하게 보면 힘들 거라고 보는 게 맞죠. 하지만 축구는 네, 공은 둥글고 결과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현지 베팅 업체들 승률 예측도 거의 뭐 10배 정도 배당률 차이가 나던데 토트넘이 이기는 거하고 비교하면 리버풀 이길 확률이 그만큼 높다는 얘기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당연히 장소고요. 예, 토트넘 홈이 아니라 리버풀 홈 안필드에서 경기 열린다는 게 아무래도 많은 베팅 업체, 뭐 도박사들이 리버풀의 완승을 예측하는 이유겠죠. 리버풀의 토트넘이 워낙 약합니다. 원정에서는 근데 더 더 더 약해요. 먼저 역대 전적을 보면 네, 50승 43무 91패입니다. 2013년부터 따지면 최근에 굉장히 약해요. 예. 최근 27경기 치렀는데 2013년 이후로 3승밖에 안 됩니다. 다만 최근 4경기에서는 2승 2패라는 거. 요거는 좀 토트넘이 좀 뭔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통계치죠. 또 기록을 프리미어리그 시대로 좀 줄여가지고 봐도 상황이 이제 크게 다르진 않은데요. 프리미어리그 시대에서 토트넘은 리버풀에게 14승 13무 32패, 많이 열세입니다. 그리고 이게 좀 충격적인데 안필드 원정에서 리그 경기에서는 딱 한 번밖에 승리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가 시작된 1992년 이후로 안필드 원정 프리미어리그에서는 1승 9무 21패입니다. 2011년 5월달 승리가 유일하니까 그 뒤로도 14년 동안 지금 리그에서 원정 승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좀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지표죠. 어떻게 보면. 예. 그마저도 요때 그 2011년 5월달에 이겼던 유일한 승리도 레알 마드리드에서 온 판더바르트, 그리고 나중에 레알로 간 모드리치, 지금도 레알에서 뛰고 있는 이 두 선수가 연속골 넣고 이겼던 경기예요. 예. 그 뒤로 14년 동안 안필드 원정에서 지금 승리가 없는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리그만 따지면 33년 동안 네, 리그 원정 승리가 단 한 번밖에 없었다. 굉장히 진짜 끔찍한 수치죠. 토트넘급의 팀에게는. 뭐 리그 중하위권이나 뭐 강등됐다 승격됐다 하는 팀도 아닌데, 컵 대회까지 포함을 했을 때 이제 리그컵에서는 98년에 이긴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그래서 이제 99년부터로 모든 대회 합쳐서 계산을 한 그림을 내보냈는데, 그마저도 99년부터 따져도 안필드 원정에서는 27경기에서 1승밖에 없어요. 19번 졌는데 한 골차 패배는 10번밖에 안 되고요. 그러니까 진짜 죽음의 땅인 거죠, 토트넘한테는.
다만 그나마 희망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컵 대회는 좀 달라요. 컵 대회에서 실제로 프리미어리그 시대에 접어들면 토트넘이 리버풀을 5번 컵대회에서 만나는데 여기서는 단 1패만 기록을 했고요. 나머지 4경기에서 3승 1무를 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그런 성적이죠. 승부차기는 무승부로 처리가 됐고요. 이 지표에서는. 근데 이제 그 1패가 바로 안필드라는 거. <laughs> 네, 안필드에서는 한 번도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컵대회에서 성적이 좋긴 하지만. 자, 그래도 리그컵에서 역대 4번이나 우승한 경력이 있는 팀입니다. 1971년, 73년, 99년, 2008년. 나름의 역사를 또 갖고 있는 팀이니까 물론 리버풀이 훨씬 더 강한 전적을 갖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토트넘이 가장 믿고 있는 버팀목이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리버풀에 상당히 강합니다. 리버풀 상대로 18경기 7골인데 뭐 이렇게만 보면은 뭐 손흥민 치고는 그냥 뭐 대단히 특출난 건 아니지 않나 싶을 수 있지만 손흥민 선수가 최근 5시즌으로 좁히면 리버풀 상대로 9경기 6골입니다. 놀라운 건 손흥민 선수가 최근 5시즌 동안 넣었던 6골 가운데 안필드에서 넣은 골이 무려 4골입니다. 그리고 그 4골을 모두 최근 4경기에서 연속적으로 매 경기 한 골씩 안필드 원정 4경기 연속골을 기록 중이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진짜 토트넘 입장에서는 안필드 원정 떠나오는 이 4강 2차전이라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안필드를 손필드로 만들 수 있는 손흥민 선수의 대단한 활약이 기대가 되는 카라바오컵 4강 2차전 응원하면서 입중계 같이 보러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